네, 안녕하세요. 모프 봉킴입니다. 네, 오늘은 강승윤님의 Me라는 곡을 안무 리뷰를 해볼 건데요. 아니, 이거는 그냥 일단 먼저 볼게요. 오늘은 조금 다르게 해야 돼. 조금 오늘은 먼저 볼게요. 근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와, 진짜 연습할 때 엄청 어려웠는데.
어루만지듯이 가슴을 찌를 때 뭔가가 끈적거리네.
와. 오늘 리뷰해볼 제목 Me. Me도 되고 아름다울 미도 되는 승윤님의 Me 퍼포먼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포먼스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런 걸 표현한 거 아니야? 다들 이렇게 그냥 먼저 얘기해 주시고 댓글도 그렇게 달리더라고요. 되게 많이 신기했거든요. 근데 어쩌면은 이런 게 되게 좋은 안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진짜 딱 봐도 알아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이해도가 높은 안무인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한편으로는 전달력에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디테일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트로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스탠드 마이크 위에 손이 이렇게 있죠. 이제 이게 보면은 왕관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 왕관이 이렇게 녹아들면서 이제 마이크가 보여지는 이런 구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점점 내려와서 딱 고무밴드를 들었을 때 파생형으로 뭔가 딱 뾰족뾰족뾰족한 모양들이 태어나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뭔가 여자 댄서들이 갇혀있죠. 뭔가 잡고 있는 사각형의 프레임 안에 갇혀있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을 했었는데, 이거를 리뷰하는 게 조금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퍼포먼스를 되게 어렵게 짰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노래를 들었을 때는 아, 그냥 이거 안무 짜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거 그냥 안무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사를 듣고 멜로디 라인을 들었을 때 아, 이거는 그냥 음악이 아니고 승윤님이 생각하는 메시지나 철학 같은 게 담겨 있을 것 같다. 일반적인 퍼포먼스를 만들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작업을 진짜 많이 했었고 수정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시안 당일까지도 수정을 하고 그럴 정도로 되게 힘들었던 곡이기도 하고 너무 잘 짜고 싶었던 노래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리뷰로 돌아가 보자면 여자 댄서분들이 다 포징을 하고 있고 승윤님이 마이크를 잡죠. 잡은 순간에 이제 점점 이제 여자 댄서들이 다 바깥으로 퍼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고무줄을 잡았던 여자 댄서분들이 바깥쪽으로 팽팽하게 만들어주면서 안쪽에 있는 댄서분들이 고무줄을 타고 다시 승윤님한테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조형물 같은 느낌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제 여자 댄서분들이 다 기대고 있죠. 그냥 뭔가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짰다기보다는 이 곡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이뻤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이 무대 자체를 보는 게 사람들이 되게 와, 이쁘다, 와 멋있다, 그냥 이쁘다라는 느낌을, 되게 아름답다라는 느낌을 많이 좀 느끼게 하자라는 취지였거든요. 저랑 해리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해리야 좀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느낌을 만들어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좀 신화 같은 느낌이 좀 있어야 돼. 그래서 해리가 근데 뚝딱뚝딱 만들더라고요. 그냥 아예 동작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음악을 타고 움직이는 느낌처럼 보이거든요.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일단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 하면서 이제 열리죠. 여자 댄서분들이 이제 팽이처럼 돌아서 고무줄을 팽팽하게 다시 만들어주고, 안쪽에 있는 여자 댄서분들이 다시 그 고무줄을 잡고 돌려서 묶어요. 묶는 동시에 끝에 있는 여자 댄서분들이 발로 고무밴드를 다시 밟고, 그러니까 아티 쪽으로 이제 눈빛이라는 걸 표현해 주거든요. 이게 진짜 단순해 보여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 가사에 대한 집중도를 사람들이 들었을 때 이 가사가 잘 들리게 하자, 이 노래에 집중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만들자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무줄로 찌르기도 하고 여러 조형물들을 만들죠. 고무밴드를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말씀드렸듯이 그냥 일반적인 노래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했잖아요. 가사를 되게 집중해서 보니까 가사 안에 되게 상반된 감정들이 되게 많이 담겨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날카로운 눈빛이 어루만지듯 가슴을 찌를 때 죽을 것 같으면서도 살아있음을 느끼네, 이런 게 되게 상반되잖아요. 죽을 것 같은데 살아있음을 느끼고, 뭔가 날카로운 눈빛이 어루만지고 대조적인 느낌들이 많다 보니까 이 가사적인 표현을 조금 더 아트적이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탠드 마이크는 사실상 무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다른 무언가가 필요한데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고무밴드를 생각하게 됐거든요. 이 고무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당기면 늘어나고 놓으면 돌아오잖아요. 그 긴장과 완화의 흐름이 이 곡이 가지는 그 감정선하고 잘 맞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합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희가 막연하게 그냥 스탠드 마이크에 고무밴드를 그냥 묶기 시작했어요. 아티가 생각하는 그 감정선과 이 곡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imaging들을 시각적으로 좀 표현을 많이 해보자. 그러니까 아티는 여기서는 되게 노래에 집중하고 감정에 집중하게 되고, 대조적인 표현들을 댄서들이 해주자. 상반된 느낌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이 퍼포먼스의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되게 한 동작 한 동작 이 구간의 의미를 다 설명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이 노래가 저한테 너무 어려웠던 노래거든요. 계산적으로 짰다기보다는 진짜 그냥 감으로만 갔던 안무예요, 이번 안무는.
차오른 듯이 거친 너의 숨이
여기 하 하는 구간도 진짜 음악 하나하나 다 맞췄어요, 저희가.
걷잡을 수 없이 내 숨을 막을 때 난
끈을 이용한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죠.
숨을 느끼네.
근데 이런 디테일들이 저희 장점인 것 같아요.
물망설이지 않다고 서럽게 네 입술이 will save me, oh kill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대답해. It's like when you say it.
근데 확실히 무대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승윤 씨가 진짜 어떻게 라이브를 저렇게 하면서 이렇게 춤을 추지?
세상이 무너진대도 태양이 부서진대도 영원히.
아, 진짜 잘한다. 근데 진짜 뭐 퍼포먼스의 완성은 그러니까 아티스트가 어떻게 소화하냐에 따라서 이 퍼포먼스가 달라지기도 하고 다른 느낌으로 변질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안무가가 의도한 대로 그 퍼포먼스를 그대로 이행해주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승윤 씨하고 이제 레슨을 진행하면서도 정말 그냥 너무 막힘없이 너무 빨리빨리 진행이 됐었어요. 안무도 빨리 외우시고 생각보다 춤을 진짜 너무 잘 추세요. 그리고 이제 이 고무줄 같은 부분들이 승윤 씨한테는 되게 불편한 요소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수용해 주시고 되게 좋았다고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었거든요. 약간 어떤 현대무용처럼 쫙쫙 뭔가 선을 뻗는 느낌의 안무, 그리고 그 후렴구에서 뭔가 댄서들이 쫙쫙 뭔가 이렇게 펼쳐지는 듯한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사실 완벽한 뭔가 댄스 장르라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거든요. 그럼 제가 애매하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안무가님이 뭐 스탠드 마이크랑 고무줄 같은 걸로 막 그 구성을 막 엄청 채워주신 거예요. 브라보, 이거다, 미쳤다.
결론은 퍼포먼스의 완성은 그 곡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약간 저희 나름의 좀 재밌는 에피소드는 저희 모프 멤버들이 다 투입이 됐거든요. 다들 바빠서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러니까 무대를 함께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이번엔 되게 재밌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대답해 tonight, will you stay with
이제 다시 안무 리뷰로 돌아간다면 뭔가 TMI만 계속 한 것 같은데, 진짜 가사에서 앙다문 했을 때도 승윤님이 앙다문 하면서 옆에 있는 댄서분한테, 해리한테 이렇게 제스처를 취해주시죠. 여자 댄서분들이 이렇게 잡고 이 앙다문이 그냥 진짜 입술을 표현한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조적인 가사가 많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도 Save me, kill me가 있거든요. 여자 댄서분들이 승윤님한테 기대고 그 다음에 kill me 했을 때는 오히려 승윤님 목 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표현해주는 그런 디테일도 보시면 좀 재밌으실 거예요.
도도하게 곱게 선 너의 자세 쓰러질 듯이 무너져 내리네. 악마와 천사가 시험할 때
여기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 구간.
손끝에 너만을 치듯이 내 허리 감싸면 난 마법처럼 내 목을
에이.
에이.
몰라서인지 미묘한 알 수 없는 네 표정 will save me.
아, 진짜 잘한다, 근데. 이 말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잘한다?
Life will you stay with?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마법처럼 내 목을 연주해 라는 파트가 있죠. 근데 이 구간은 처음부터 조금 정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 구간은 처음부터 악보를 좀 형상해보자 라는 아이디어가 있었고, 그거를 이제 구체화해보자 라는 단계에서 제일 먼저 완성됐던 구성이에요. 그래서 댄서들이 각 포지션에서 음표를 움직이고 승윤님이 이제 중앙에서 노래를 하면서 그 그림 자체가 되게 한 장의 악보처럼 보이도록 구성을 했거든요. 이 퍼포먼스 자체가 그냥 안무 퍼포먼스라기보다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파트도 너무 유니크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이거는 또 이해를 아, 이거 악보 아니야? 라고 다 해주시더라고요. 좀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는 좀 과한 동작보다는 음악이 잘 들릴 수 있게 여백을 조금 많이 뒀고, 고무 밴드로 감정을 조금 연결하는 구조여가지고 동작이 조금 단순해도 충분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악보가 봤을 때는 되게 단순하고 멋있는데 실제로 이거를 되게 연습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제가 그 잠깐 그 뮤뱅인가 그 나오시는 걸 좀 봤는데 오 무슨 이렇게 줄을 막 줄을 막 서로 매달아 가지고 옆으로 해가지고 막 그 한국 무용 같기도 하고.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왜, 맞아요, 맞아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잘못하면 꼬이면 큰일 나겠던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댄서분들이 정말 열심히 연습 안 꼬이게 연습을 해주셨어요.
아, 야 댄서 돈 더 줘야 되겠더라 진짜.
예, 그러니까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순간 순간 잘못하면 꼬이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한 줄 한 줄을 다 계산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진짜 이게 되게 어려운 연습이었어요.
거칠게 세상이
여자 댄서분들이 무너지고 있죠. 이런 디테일? 가사 보시면서 이제 이 퍼포먼스를 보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 리뷰 보시고 또 이 퍼포먼스를 보시면 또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하이라이트, 완전 하이라이트. 와, 진짜 잘한다. 와, 여기도 완전 좋아요. 감정 다 들어가 있죠?
와우. 막사 같은 경우는 진짜 딱 기승전결 있게 여기가 되게 하이라이트인데 그냥 진짜 그냥 아름다웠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아티 중간에 포지션이 되어 있고 주변에서 이제 댄서들이 돌면서 춤을 춰주고 전체적으로 되게 화려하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마지막은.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기지개 같은 동작 주면서 다시 다운됐을 때 조금 극적인 효과를 줬으면 좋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었고, 이 곡은 단순히 춤을 짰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음악 안에 담긴 감정을 움직임으로 어떻게 해석하고 표현해야 될지 고민했던 작품이거든요. 그게 이 무대의 핵심인 것 같고, 그러기 때문에 뭔가 이 동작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구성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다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대로가 너무 멋있는 무대인데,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있는 그런 악보나 이런 구성에 있어서 아, 이거 이런 거 표현한 거 아니야? 라고 했던 부분들이 거의 대부분 맞기는 하거든요, 이 곡에서는. 이 안무 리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진짜 안무가의 의도가 조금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뭐 짧은 비하인드를 또 설명을 해드리면, YG에서 작업 의뢰를 받았을 때 솔로 아티스트라고 해가지고 누구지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 근데 너 절대 얘기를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새로운 프로젝트 중에 하나라고 전달을 받고 누굴까 하고 계속 고민했던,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 곡을 받고 승윤님인 걸 알고 나서부터는 엄청 걱정 반이기도 하고 기대 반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좋았는데 딱 처음 들었을 때 느꼈던 게, 아, 이건 단순한 음악이 아닌데, 아, 이거는 아티가 정말 고민 많이 하고 만들어낸 결과물일 텐데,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단순히 그냥 안무로만 표현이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승윤 씨가 엄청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심지어는 이제 기사에서도 저희도 접했는데 지금까지 활동했던 곡 중에 이 곡의 퍼포먼스가 가장 마음에 든다 라고 하셨을 때 정말 안무가로서 너무 기뻤고 뿌듯했습니다.
위너 곡 그리고 제 개인 솔로곡 다 통틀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안무 1순위였습니다.
설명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 이번 안무 리뷰이었을 수도 있는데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이길 원했거든요.
예.
그 아이디어는 누가 낸 거예요?
이거 안무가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 안무가님 한국무용 하신 분이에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한국 무용도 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뉴웨이브나 좀 현대무용가 좀, 예.
약간 느낌이 예. 예, 약간 그런 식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독특하더라고.
네.
예, 독특하더라고요. 예.
아유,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승윤님의 Me 안무는 여기까지 안무 리뷰를 하도록 하고요. 꼭 이 영상 시청하시고 다시 한번 무대를 봐주시면 더 좋은, 그리고 더 재밌게 시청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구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활용한 안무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뭐 악보를 이렇게 연주하는 악보를 이런 표현이 이런 게
어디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후렴이랑 마지막 outro에 다 같이 이렇게 돌면서 하는 그 방대한 스케일의 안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상상했던 그런 거예요. 다음에도 꼭 이분들과 함께 또 작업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모프라는 팀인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라디오기 때문에.
예.